전 희정쌤 얘기를 쭉 들으면서 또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이게 본인의 개인적인 고민과 관심에서부터 출발하는데 이거를 뭐 자녀 혹은 학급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확장시키는 것들이 좀 선순환처럼 느껴져서 교직의 장점을 잘 활용하고 계시다.
음, 학교. 음, 음, 음.
<laughs> 이게 교직의 장점이지 않나?
아, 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혹시 선생님 생각하기에 또 다른 또 교직에 20년 동안 근무를 해보셨으니까 교직의 또 다른 장점은 없는지 내가 또 잘 활용하고 있는 교직의 장점 같은 거 한번
음, 음,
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이 선생님들, 옆반 선생님들 계시고, 이제 또 우리가 학교를 옮겨 다니면 또 다양한 또 선생님들을
음.
네.
만나고 하는데, 사실 전 제가 사실 여기 숨고쌤에 오늘 뭐 숨어있는 고수 선생님이라고 나왔지만 사실 저희 학교에는 너무나 많은 고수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어,
그래서 그 교직이라는 이 직업이 굉장히 이런 교육의 열정을 가진 분들을 가장 쉽게 접할 수 있고,
음,
음.
그러니까 내 옆반 선생님이 정말 나에게 하나의 그 가르침을 주는 사람이고, 또 다 아이들을 사랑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이 이야기가 나오고
음, 음,
아, 네.
자연스럽게 자녀 교육에 대한 이런 질문들이 오갈 수 있는 거, 저는 그게 가장 또 교직의 또 다른 장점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어, 와.
좀 더 이제 개인적인 질문으로 <laughs> 교사로서가 아니고 인간적인 이제 네,
어, 네. 어, 네.
아,
선생님의
개인적인 질문으로 한번
네.
이야기를.
가고 싶은데 네, 쭉 들으면서 이제 약간 어렴풋이는 알겠는데 본인이 생각하는 또 본인의 모습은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들어서
네. 아, 네.
음, 아,
희정쌤이 한번 본인을 제3자처럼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혹시 한번 <laughs> 소개해 주실 수
어, 자기 자신을
네.
있을지.
생기고, 그런 거예요?
느껴지는 어떤 느낌 같은 건 있는데 네, 한번
어,
어, 저는 일단 네, 열심히 배우는 사람인 것 같고,
배우는 거 좋아하시고.
음, 음,
네, 근데 저는 사실 나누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도 보면은 유독 소비하는 거를 좋아하는 아이가 있고요.
어,
유독 모으는 걸 좋아하는 아이가
어,
네.
있고, 유독 어떤 투자 창업에 관심 있는 아이가 있고, 또는 이렇게 기부에 관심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약간 좀 이렇게 나누는 거에 더 쉬웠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어, 네. 음,
근데 이거 제가 보니까 타고난 팔자인 것 같은데.
음, 아,
<laughs> 그래서 어렸을 때 막 친구들한테 뭐 빌려주고 막 도와주고 이런 걸 좋아했는데, 근데 사실 도와주고 뭔가 이렇게 도움을 주고 나서 저도 이제 기뻐야 되잖아요. 근데 항상 늘 기뻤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어,
이제 1을 줬는데 1을 주고 나서 이제 제가 끙끙 앓고 뭔가 안타까워하고, 아, 이거 내가 왜 줬지?
음,
이렇게 후회하고 약간
아,
어,
그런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왜 줬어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그럼 안 주는데.
어, 앉아야 되는데.
맞아요. 그러면 안 주면 되는데 저는 주는 거예요. 이게
아, 어,
그 상황이 오면.
네, 이게 제 팔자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아,
나는 뭐 이기적인 사람인가? 나는 이렇게 위선적인 사람인가?
음,
아,
왜 내가 스스로 먼저 도움을 줘놓고 나 왜
해놓고,
나중에 후회하고,
이렇게 후회할까?
네,
이제 그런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결국에 깨달은 게, 아, 그러면 내가 준 것에 대해서 잊어버리면 되겠다.
음,
그것이 잊어버릴 만큼 아주 사소한 일이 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서 아니요, 아니요.
사소한 걸 주자? 아니요.
그래서 네, 아니,
그걸 사소하게 여기자?
어.
그 똑같은 거를 주되 제가 가진 게 너무 많으면 그거를 줘도
아닌데, 네.
아,
아, 네.
아무렇지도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조금 더 성장하자. 내가 조금 더
음,
음,
많이 뭔가 배우고 얻고 나눠줄 거리를 더 많이 만들자.
아,
그러니까 제가 너무 빨리 준 거죠.
와, 네.
또 너무 과하게 제 어떤 제 수준을 모르고, 예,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고 그냥 무조건 베풀기만 하다가 그때는 이제 좀 많이 가슴앓이도 하고 했지만,
음, 어, 어,
그,
그래서 지금은 네, 괜찮습니다.
네. 아, 약간 그릇이 커져.
지금 그러면, 본인이
그쵸.
네.
생각하기에, 이 정도 내가 부자, 뭐 마음이든,
음,
마음 부자라고 일단.
부자가 되면 내가 퍼줄 수 있겠다 하는
네.
네.
기준에 한 몇 프로 정도 가져오셨나요? 몇 프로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몇 프로요?
<laughs> 네.
네.
점수로 매기나요? 이거 키미야?
아, 이거는,
아, 전 점수 숫자로 하는 거 좋아해서.
숫자, 네.
네.
숫자로 해야 돼.
아,
숫자가 객관적이거든요.
아, 네, 그쵸.
또 느낌 보기 위해서.
응.
네. 네, 지금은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네, 그 정도의
어,
와, 네.
수준이고, 네.
거의 뭐 90 이상이다. 어,
어,
그리고 저는 또 빨리 잘 잊어버리거든요.
아,
네,
음.
되게, 네, 부러운, 좋은, 그런, 네.
그리고, 네. 그게 좋기도 하지만 안 좋기도 해요. 너무 빨리 잊어버려서, 네, 너무
네.
저도 막 까먹어요.
건망증이 심해가지고,
아, 아, 네.
어, 아, 주변 사람 좋잖아요.
그렇죠.
<laughs>
아,
네.
<laughs> 가까이 진행했는데요?
어, 그러면 선생님 학교에서도 동학년들한테도 그런 식으로 뭐 학습 자료든지 선생님의 시간이라든지 식견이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나눌 것 같은데
어, 응,
네.
그 동학년 사이에서는 선생님은 어떤 뭐 위치 혹은 사람인 것
음,
음.
같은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음.
네. 일단은, 네. 제가 이제 저희 학년, 이제 학년 부장이고, 또 저희 학교에서 이제 연구부장이기도 한데, 네.
네.
일단 저희 올해 동학년 선생님들이 사실 작년에 저랑 같이 했던 선생님들이거든요.
음.
아,
그래서,
아, 지금 약간 자랑 들어갔네요.
네.
아, 좋다, 좋다. 내 동료 좋다, 좋다.
부장님 믿고 갑니다. 이런 느낌이네.
네.
네.
아,
일단은 저를, 그러니까 사실 리더십이라는 게 저는 리더십보다 더 중요한 건 팔로우십인 것 같거든요.
음,
그 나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주고 나의 어떤 생각에 공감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저는 리더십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그래서 사실 저희 동학년 정말 최고의 동학년인데 이게 동학년이 이렇게 잘 흘러갈 수 있는 거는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정말 저를 믿고 따라주는 선생님들이 계시고, 그러니까 뭔가 저는 또 이렇게 자료를 굉장히 툭툭 많이 던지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 이제 그 메신저로 막 이렇게 막 보내요.
음,
근데 선생님들이 그거를 다, 사실 자료는 되게 많잖아요.
네.
쏟아지잖아요.
음,
근데 결국에는 자료는 쓰는 사람이 주인이잖아요. 근데 그걸 또 다 활용을 해주세요.
아, 그쵸. 아,
그래서 네.
너무 겸손하게 얘기하셔가지고 전국에 또 많이 보시진 않지만 <laughs> 아무튼 학년 부장 선생님들이 늘 고민하시잖아요.
네,
이게 특히 점점 더 고민이 많아지는 느낌이거든요.
네.
저는 이렇게 막 힘들잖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스스럼 없이 대화.
아,
혹시 나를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강요하는 거 아닌가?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뭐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키포인트. <laughs> 셀타 강사처럼 학년 부장 할 때 요건 한번 해보세요.
아, 학년부장 하려면,
이런 거 있으면
저예요, 사실, 선생님. 제가 지금 학년부장을 하고 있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아, 네.
조언을
네.
아, 그래요?
요러면 다
대신해서, 네.
네.
좀 신뢰를 갖고 나를 따라올 것이다 라고 하는 키포인트 나만의 노하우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하나만 풀어주세요.
아, 그래요?
네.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일단 커피를 <laughs> 쏘시고.
아, 재력이 필요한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그냥 뭐 간식, 네, 자주.
오케이.
네.
그리고 이제 혹시나 이제 뭐 조퇴나 또는 때로 어떤 개인적인 사정에 있어서 이제 뭐 학교에 못 오실 경우에는 저는 무조건 어떤 그런 상황이 되도록 많이 도와드리는 편이에요.
음. 아, 네.
편하게. 네.
네.
쉴 수 있게 집에서.
네.
음,
<laughs> 아니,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결정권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떤 그런 말을 꺼내실 수 있게 이제 관리자분들하고 그 사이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던가.
서포트, 아, 아, 음, 와, 네.
네. 그래서 근데 사실 학년부장의 일이 저는 정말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기능부장님들도 많은 일들을 하시지만 근데 학년부장님들은 사람을 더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사실 다른 학급에 관심을 갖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음, 음, 그쵸.
네, 지금 너무 바쁜데 그래서 그냥 누군가가 이렇게 고민이 있으면 그냥 들어주는 거, 뭐 그 정도.
음, 아,
네.
저는 약간 어떻게 생각하냐면 부장들 중에 상년 부장은 좀 투자 수익률이 높은 <laughs> 투자다.
네. 예.
그러니까 투자 수익률이
왜냐하면,
아, 비유하자면?
높다라는 것은 리스크가 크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잘 되면 정말 이제 서로 막 잘 맞아서 너무 좋은데 또 안 되면 그 힘든 너무 마음 안 맞는 사람 있으면 너무 힘들잖아요, 선생님.
아, 아, 네, 맞아요.
음,
이렇게 될 수 있는 진폭이 좀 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laughs>
맞아. 음,
네.
드네요. 어쨌든 요것도 혹시나 내가 생각한 난 주변 사람들이랑 이런 인간관계를 가져가야지 뭐 한 100% 되는 건지
어, 음.
음,
아니면 궁극적으로 나는 이제 뭐 학년부장이든 혹은 이제 어떤 관리자든 사람들이랑 관계 속에서 다른 선생님들이랑 관계 속에서 이런 사람으로 내가 비춰지고 인식되고
음,
아,
싶다라는 게 또 다른 이제 한 단계 높은
음.
음, 음,
그런 게 있으신지.
인간상인가요?
100점?
네.
이미 100점?
아, 아니요, 아니요.
어.
<laughs>
전혀 그렇지 않고요. 일단 저는 선생님들이 좀 도움 주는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지금 사실 학교 너무 힘들잖아요.
음.
선생님들
네.
네.
하시는 일도 너무 많고, 또 계속 들어오는 사업들도 많고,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뭘까를 저는 좀 고민을 하면, 내가 먼저 배워서, 먼저 시행착오를 겪어서, 나중에 좀 다듬어진 어떤 그런 뭔가 사업이라던가 이야기라던가
음.
음,
어, 네.
계획이라던가 이런 걸 좀 전달해야겠다라는 약간의 그런 좀 사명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교육과정 같은 경우도 뭐 개정 교육과정 들어오기 전에 먼저 뭐 선도위원으로
음,
어,
활동해서 공부해서 알려드린다든지, 선생님들께 연수를 드린다든지, 뭐 에듀테크도 미리 좀
음,
음,
배워서 이런 거 써보니까 너무 좋아.
어,
그
어.
음,
키위 써봐. 그래서 저희 사실 동학년 선생님들도 다 키위를
네.
아, 네.
써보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 먼저 해보고 좀 알려주는 약간
음,
음,
네, 요런 거에 좀 제가 가치관을 두고 있는데 앞으로도 좀 열정을 잃지 않고 계속 이렇게 배웠으면 좋겠어요.
어.
음,
와. 그럼 혹시 확정된 현재의 계획 같은 게 있으신가요?
음, 네,
선생님만의 교직 안에서? 네, 어떤 예정이시라거나 준비 중이신 어떤,
네. 일단 지금 최근에 제가 이제 경향신문이랑 열린 경제교육 프로젝트라는 거를 했었는데 이게 뭐냐면 각 학급에다가 무료로 이제 경제 워크북을 배포하는 그런
네. 오, 네.
음,
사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경제 워크북이 다 완성이 됐고 이제 조만간 이제 배포가 될 건데, 이제 학교에서 사실 금융 뭐 여러 가지 자료들 저희가 이제 신청할 수 있는 길이 많잖아요.
어, 네. 어, 어, 예, 있죠. 네.
그런데 그런 걸 보면은 너무 좀 딱딱하거나 좀 딱 적절한 수준에 맞는 거를 고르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 금융감독원이나 이런 데서
음,
음,
하는 것들 맞아 신청해서 해봤는데, 그래서 이번에 너무 좋은 기회로 이렇게 경향신문이랑 같이
네.
음,
학습지를 만들었거든요.
어,
그래서 텍스트를 읽고 이제 지식 확인하고 생각해보는 그런 걸로 좀 한 19차시, 20차시 이 정도로 할 수 있는 거를 만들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또는 각 어떤 가정에서 경제교육 좀 생각하는, 사고하는 방법을 배우고 또 선택을 잘하는 방법을 배우는 그런 경제교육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신청을
네. 네.
음,
하셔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출간이 언젠가요?
아, 곧 한 5월, 6월 뭐 요즘,
음.
아, 네.
네, 보십니다. 네.
어디서 확인할 수 있죠?
경향신문에서 이제 들어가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고, 네, 나중에 링크 <laughs> 보내드릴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거기도 넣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네.
유튜브에도. 네. 아, 좋습니다. 네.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아, 저요?
네.
아, 네. 왠지 또, 여기도 물론 놓여져 있지만, <laughs> 또 새로 또 책 나온 게 있으시면 한번 저희한테 소개를.
아, 네.
아,
책 나왔나요?
아, 나왔나요?
네.
<laughs> 이건가요?
나온 거죠, 사실은?
아, 네. 아, 이건 이제 작년에 나온
한번 소개를. 네.
네.
책이고, 이제 올해는 제가 이제 어린이 경제 그림책을 이제 두 권을 이제 운이 좋게도 작업을 하게
아, 네.
네.
됐어요. 근데 그거는 또 한 10월 즈음에도 나올
네.
아, 그거는 좀 남았네.
예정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네.
하반기에, 네, 기다리겠습니다, 선생님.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거 판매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저 읽었어요.
우리들의 착한 소비, 어떤 책인지 한 두 줄 평.
오버타임!
<laughs>
네.
네. 아, 이 책은 나의 소비가 지구에게도 좋은가를 고민하게 해주는 그런 책입니다.
아, 착한 선생님 이미지랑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아,
저는 잘 안 그렇거든요.
안 착한.
<laughs> 저는 경쟁, <laughs> 효율.
<laughs> 능력.
<laughs> 요거는
실력.
네.
아, 네.
아, 네, 이거는 이제 합리적 소비에 좀 가까운 건데요.
이것도 한번. 음,
이제 사실 지금 초등학교 5, 6학년 아이들의 어떤 소비를 좀 들여다보면 저희 때랑 정말 다르거든요.
아.
요즘 아이들이 좀 소비가 굉장히 커요.
네. 아,
네.
다이소도 거의 매일 간다든지, 그리고 친구들이랑 모여서 마라탕 먹고,
예, 네. 탕후루
아.
네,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나요?
먹고.
아니, 다 그렇게 하고
아니,
<laughs> 네.
있는데 뭐.
다, 예, 뭐, 익숙한 이야기.
<laughs> 네.
혼내야 됩니다. 질책해야 돼, 애들은.
네.
어?
그러면 안 된다고.
아,
<laughs>
그래서 인생 네컷 이런 거 찍는 것도 너무
아, 네네네네.
음,
자연스럽고, 또 이제 한 5학년쯤 되면은 아이들이 버스를 타고 어딘가로
네.
그쵸.
그쵸.
가요.
번화가로 친구들과 가기 시작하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좀 더 큰 매장을 찾아갑니다.
네.
음,
또 아이돌에 빠지면 관련된 굿즈도 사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소비가 아이들 스스로가 과연 좋은 소비인지를 고민하게 해주는
아, 맞아요.
꼭 필요하겠는데요?
그런 책이에요.
네.
네.
저희 교실에 일단,
안 그래도 저희, 그러니까 안 그래도 저희 딸내미도 아빠 왜 나는 용돈 이거밖에 안 주냐고 우울증을 <laughs> 우울하다고 친구들은 막 지갑에 10만 원씩 있는데 이러면서
어, 어? 아, 와.
오, 네.
딸내미 말고 친구들을 위해서 이 책을.
아,
<laughs> 나는 야, 이거 친구들한테 한번 읽혀봐 라고.
하나씩 줘. 네.
진짜 너무 좋은 말씀 하신 게
네.
네.
이렇게 뭔가 우리 아이가 그 올바른 어떤 경제관념을 갖더라도 주변에 어떤 환경이 놓여지냐에 따라서
네. 맞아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이 흔들리거든요.
네.
인간은 어쩔 수 없어요. 네.
특히 그 또래 관계로부터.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정을 포기할 것이냐?
네.
근데 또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laughs>
만나지 말라고도 얘기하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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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사실 경제 공부는 사실 그런 게 이야기거리인 것 같아요.
네.
경제 공부의 하나의 소스.
음, 맞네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내가 그동안 너한테 이렇게 가르쳤는데 너 아직도 못 알아들었어가 아니라 왜 그렇게 생각했고 그 친구들은 왜 그렇게 소비하게 되었고,
맞아, 맞아.
음,
그냥 그게 하나의 그 씨앗인 것 같거든요. 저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음, 네.
네네네.
그래서 전 주변에서 뭘 하다가 안 됐어요, 실패했어요, 이제 부모님들이 이런 걸 질문해 오시면 너무 잘 됐다.
네.
그게 바로 지금 아이하고 나눠야 되는 돈 이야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네.
네, 그래서 사실 모든 공부라는 게 항상 잘 될 수는 없고 내가 목표한 대로 항상 가진 않잖아요.
아, 그쵸.
음, 음.
그래서 언제나 이제 왔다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건데, 그래서 올라갈 때는 이제 겸손을 갖고 또 내려갈 때는 왜 그런지 이유를 좀 찾아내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어느새 이제 목적지에 도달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쵸. 네네네네. 네. 아, 네. 저는 앞에 노란색 이 우리같이 착한 소비 이 책은 제가 읽어봤는데 슬기로운 소비생활 이 책은 아직 읽어보지 않았어요. 근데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6학년 저희 반 아이들에게 딱 사주면 너무 공감될 것 같아서 당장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조희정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선생님 오늘 인터뷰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 이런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 저는 고수라고 보기에는 네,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사실 저희 학교에는 더 대단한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아, 네.
네, 그 중에서 저희 학교, 이름 한 분 소개해도 되나요?
네.
네.
얼마든지 뭐든 다 됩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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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뵙고 싶어요.
<laughs> 네.
네.
아니, 저희 학교 교무부장님. <laughs> 네.
네.
나오세요. <laughs> 이렇게.
네.
네.
초대합니다, 선생님.
정말, 아니, 근데 저희 학교 교무부장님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교무부장님들, 그리고 연구부장님들, 네.
교무부장.
그렇게 얘기하면 너무 공허하게 들리니까 그냥 그 교무부장 선생님으로 계속.
아, 그런가?
<laughs>
네. 그래서 그분들이 진정한 정말 숨어있는 고수들이 아닌가.
음,
진짜 학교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선생님들, 네, 이렇게 학교에 어떤 계획이라던가 이런 정책이라던가 이런 거를 잘 또 공부하셔서 열심히 함께하고 또 이렇게 뭔가 팔로우십을 보여주시는 모든 선생님들이 다 숨은 고수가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네. 네. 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어떠셨어요? 네.
저는 떠오르는 이미지가 이렇게 주변 사람들 앉혀놓고 이렇게 조곤조곤 이제 선생님이 대화를 나누는 장면, <laughs> 굳은 심지를 가지고.
네.
네.
간식 이렇게 세팅해놓고.
네,
<laughs> 맞습니다. 간식
<laughs> 간식 세팅
앉아보세요.
중요해요.
중요해요.
<laughs> 네.
아니, 모여봐, 모여봐.
<laughs> 그런 장면이 떠올랐거든요.
네.
그게 이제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제가 갖게 된 희정쌤의 이미지인 것 같다.
아, 네.
네. <laughs>
네. 저는 선생님 이야기 들으면서 막 이렇게 교실에서 어떻게 적용해볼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서 일단 당장 책부터 사서 아이들한테 같이 읽히고 수업 소재로 그냥 바로 이야기 나눠봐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조희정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다음 시리즈 경제교육 2탄, 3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숨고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